표창 수여 시간인데요. 오늘 서울시장 표창은 모범어르신 열여섯 분, 그리고 어르신 복지 기여
모양을 띠고 있었습니다. 중년기에 떨어졌던 행복지수는
사상을 드높이고 폐허의 땅에서 피와 땀.
증진에 기여하였으므로 제이십칠 회 노인의 날을 기념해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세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정면에 카메라 보고 활짝 웃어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월은 노인의 달이고 오늘은 제이십칠 회 노인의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노인의 날은 경로효친 사상을 드높이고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 만든 위대한 노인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서울시청에 이렇게 오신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희생해 주셨던 또 헌신해 주셨던 모든 어르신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어르신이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것은 후손들이 나서서 해결해야 하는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어르신들께서 사시는 곳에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안전, 일자리, 여가, 돌봄, 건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어르신들이 더 이상 외롭지 않으시도록, 더 이상 가난하지 않도록, 그리고 더 이상 편찮으시지 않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어르신들이야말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일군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한 서울, 황혼이 더 빛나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해야 서울이 행복합니다. 서울이 행복해야 대한민국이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행복해지면 다시 서울 어르신들이 행복해지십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 타의 모범이 되시며 네, 만수무강하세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드립니다. 어르신분들. 힘이 나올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어르신분들 앞으로도 기원한다는 마음으로 물결이 치듯 너무 예쁘죠? 서울만심이요.